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다이어트 원리는 되게 간단합니다. 결국 먹는 것보다 더 많이 움직이면 되고요. 움직이는 것보다 더 먹게 되면 살찔 겁니다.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뭐 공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상 제 기준에서 다이어트에 별 도움이 되지 않을 만한 이제 보조제들을 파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 사람의 다이어트 하려는 간절한 마음, 이제 더 새로운 내가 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어떻게 보면 이용한 상술인 거죠. 좀 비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비겁하다고 생각을 하고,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덜 먹는 거예요. 좀 덜 먹는 건데 대부분 이걸 너무 힘들어 하십니다. 하루 필요 칼로리를 계산을 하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네, 얼만큼 먹어야 되는지 계산을 하고 무산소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아주 훌륭한 다이어트의 왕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힘들어 하시죠. 이제 중간에 음식의 유혹도 있고, 사실 칼로리 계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계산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렇게 해서 다이어트가 좀 접근이 어려운 것도 사실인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간단한 솔루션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아침에 두유 한 잔, 그리고 두부 백오십 그램 정도 먹으면서 버티시고, 점심에 그냥 드시고 싶은 거 자유롭게 드세요. 자유롭게 드시는데 일 인분이어야 되지 그것도 엄청 많이 드시면은 살이 찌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도 이제 닭가슴살이나 두유 같은 것들, 혹은 이제 원하는 단백질들이나 조그마한 음료 같은 것들 있죠. 설탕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요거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드시고, 이런 식으로 아침에 두유 두부, 점심에 먹고 싶은 거, 저녁에 뭐 요거트나 닭가슴살 이 정도만 드시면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음식을 어느 정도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이런 것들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매크로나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모두 고려한 다이어트라고 보기는 힘듭니다만, 인간이라는 것은 처음에 이게 실제로 되는구나 라고 어느 정도 깨닫게 되면 더 잘하고 싶어집니다. 인간은 그리고 잘하는 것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는 거고요. 다이어트도 실제로 효과가 보이고 재미가 있어야 지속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재미가, 재미를 느끼고 지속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잘하고 싶고 현명하게 하고 싶은 마음에 정보를 찾고 더 고급 테크닉을 적용을 하는 거고요. 신년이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다이어트에 매번 실패해 보신 분들이라면 앞서 말씀드린 것들을 좀 많이 적용을 해 보셔서 매일매일 체중 체크를 하시면서, 그리고 내가 뭘 드셨, 뭘 먹었는지 한번 드시는 거에 대해서 작성하고 기록하고 체크해 보시면서 변해가는 내 모습을 보시는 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일 겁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이어트 보조제는 별 도움은 되지 않을 겁니다. 뭐 식약처에서 뭐 인증을 받은 것도 얼마 되지도 않을 거고, 그리고 뭐 무슨 논문, 논문은 어차피 다 보충제 회사 입맛에 맞게 쓸 수 있는 거고요. 결과를 정해놓고 그냥 뭐 시험 조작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다이어트의 기본 왕도인 더 많이 움직이고 건강한 것 골고루 먹고, 다만 총량을 좀 덜 먹고, 이런 것들을 지켜주시면서 여러분께서 다이어트를 해주시면은 올해에는 꼭 다이어트 성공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생각에는 지름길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고요. 오로지 지름길을 찾지 않으려는 그 소위 말하면 이제 꼼수를 덜 부린 사람들이 가장 빨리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올해에는 먹을 거 다 먹으면서 다이어트하기, 운동 안 하면서 다이어트하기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다이어트 현명하게 해보시는데, 그게 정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소 어, 살짝 주먹구구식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 방법부터 시도를 해보셔서 스스로 변해가는 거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